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고봉민 김밥을 왔습니다. 요즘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여기 신메뉴도 되게 많이 나오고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고고고. 와, 여기가 메뉴가 엄청 다양해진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저는 여수 갓참치김밥을 먹어볼 거예요. 이게 지역 별미 음식 같거든요. 그리고 대구중화비빔밥, 그다음에 떡볶이도 10종류가 있더라고요. 저는 스페셜 떡볶이. 일단 이렇게 먹어볼게요. 그치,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게 여수 갓참치김밥이에요. 여기 갓이 들어있네요. 와, 와, 감사합니다. 와, 이게 스페셜 떡볶이인데 양이 꽤 상당한데? 이게 뭐지? 튀김인가? 오징어 튀김인가? 오, 궁금해. 여기 라면하고 떡이 이렇게 숨어 있어요. 여기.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대구중화비빔밥이에요. 안에 이렇게 김밥. 와, 라면이 들어있었구나. 맛있어. 이게 그 김밥이 재료가 완전 꽉 차가지고 와, 맛있어요. 갓 참치? 요 양념이 되게 맛있는데요? 이번에 요 김밥을 떡볶이 국물에 조금 찍어가지고 이렇게. 이거 어묵튀김 같아요. 맛있다. 독특하다 이거. 난 떡 2개. <laughs> 와, 떡볶이 맛있어. 제가 생각했던 딱 그 맛. 이거 대구에서 한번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건데. 대구에서 되게 유명한 음식이잖아요. 우리 이거 못 먹었었잖아. 그때 여행 갔을 때. 궁금했던 음식 중 하나야. 와. 음?
김치에 달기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김치 아줌마였다고
아니, 먹는데 아까 여기서 약간 불쇼처럼 보였거든요? 불향이 확 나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아니, 이거 너무 맛있는데?
그게 맛있을 것 같아서 산 게 아니야.
와. 아니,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이 적당히 불맛도 나고 적당히 매콤한 게 완전 내 스타일.
김밥 세 줄만 사장님.
와. 와. 이 어묵김이 이것도 되게 독특한데 이것도 완전 별미다. 라면을 딱 올려가지고 이 김밥을 라면이랑 같이. 김밥이 먹으면 먹을수록 그 갓김치? 그 맛이 좀 확 느껴지는 것 같아요. 김밥 되게 맛있다. 이번에 이 어묵에 떡을 올려가지고 같이. 이 떡이 참 쫄깃하고 맛있는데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약간 짬뽕 베이스? 중화니까 그렇겠지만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김밥 위에 짠! 떡볶이에 약간 자작한 국물까지 있어서 좋아요. 맛있다. 와우. 만두. 김밥 위에 떡볶이 올려서 국물 이렇게. 계란. <laughs>
이거 진짜 맛있나 보다.
아, 이거 진짜 맛있어. <laughs> 이게 대구에서 먹으면 이 맛일지 모르겠지만 아, 너무 맛있어요. 고봉민김밥 오시면 대구중화비빔밥 이거 드셔보세요. 원래는 두 개를 더 시켜서 먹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배가 불러갖고 하나만 더 주문해볼게요. 사장님, 저희 고구마 치즈 돈까스 하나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고구마 치즈 돈까스. 우와.
와, 이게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와, 진짜 뜨겁다. 진짜 맛있는 조합. 돈가스 올려서 김밥이랑. 김치. 와. 고구마가 같이 들어있어서 훨씬 부드러워요. 이거 봐. 떡 두 개.
젓가락 드릴까요?
아, 그냥 돈가스를 먹을까 엄청 고민했는데 이걸 먹길 잘했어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배부르다. 오늘 남으면 이렇게 포장해 가려고 반찬통 갖고 왔어요. 요거는 <laughs> 남편하고 완전 다 먹었고요. 김밥 조금 남았고 떡볶이랑 돈가스. 사실 너무 배불렀는데 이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며칠 전부터. 그래서 시켰어요. 남은 건 이렇게 포장해 가려고 가져왔습니다. 저녁까지 클리어. 오늘 저녁 메뉴도 나왔어요. 근데 너무 맛있다, 돈가스. 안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어. 짠! 이건 저녁에 먹고 저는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